신지를 향한 우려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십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폭풍처럼 한 유명 변호사가 방송에서의 날카로운 경고와 함께 구체적인 형태를 띠기 시작했다. 그는 스튜디오의 밝은 조명 아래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며 마치 신지에게 직접 이야기하듯 그 어떤 망설임도 없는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신지 씨, 다른 건 다 제쳐두고 혼인신고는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법률적 조언이 아니었다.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울린 강력한 경보음이었고 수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던 막연한 불안감에 불을 지폈다. 이것이 어찌 한낮 기후에 그치겠는가. 변호사의 경고는 대중의 기억 속에 끔찍한 잔상으로 남아버린 과거의 사건들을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반복되는 비극의 서사, 그 첫 장은 팝 아티스트 낸시랭의 이야기였다. 그녀가 왕진진과의 혼인신고 사실을 알렸을 때 세상은 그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표했지만 낸시랭은 꿋꿋했다. 그는 파라다이스 그룹 회장의 혼외자이며 자신을 지켜줄 든든한 왕자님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그 동화 같은 이야기의 끝은 처참했다. 모두가 사랑이라 믿었던 관계는 사실 특수강도 방간 등 전과 십이범의 파렴치한 사기꾼이 설계한 거대한 사기극의 서막일 줄은 누구도 몰랐다. 낸시랭에게 남은 것은 수억 원의 빚과 저는 이용당했습니다 라는 눈물의 고백, 그리고 지울 수 없는 마음의 상처뿐이었다. 그녀의 눈물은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남자를 만나는 성공한 여성 스타라는 공식에 대한 깊은 트라우마를 새겼다. 비극의 역사는 그리 멀지 않은 과거에 더욱 선명하고 잔혹한 형태로 되풀이되었다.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 남현희와 재벌 삼 세를 사칭한 전청조의 사건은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충격에 빠뜨렸다. I am 신뢰여 와 같은 황당한 말투, 뉴욕 출신 재벌이라는 거짓 프로필, 성별까지 속인 전청조의 사기 행각은 너무나 대담하고 황당해서 오히려 많은 이들이 의심조차 하지 못했다. 남현희가 나는 바보가 아니다 라고 항변했을 때 대중은 국가대표 영웅이었던 그녀의 판단을 믿고 싶었다. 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거짓으로 밝혀졌을 때의 배신감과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이 두 사건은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 사랑에 눈이 멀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은 이 사건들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는가? 혹시 지금 신지 씨의 상황과 소름 돋게 겹쳐 보이지는 않으셨는가?
그리고 지금 대중은 신지의 결혼 발표에서 바로 그 비극들의 기시감을 느끼고 있다. 알려지지 않은 과거를 가진 남자, 그를 향한 맹목적으로 보이는 사랑, 그리고 주변의 간절한 만류. 이 모든 것이 낸시랭과 남현희가 걸었던 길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물론 누군가는 이러한 대중의 반응을 두고 도가 지나친 참견, 즉 오지랖이라고 비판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는 단순한 간섭이 아니다. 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청춘과 함께 웃고 울었던 스타, 신지. 그녀는 누군가에게는 랜선 이모이고 누군가에게는 랜선 누나다. 수십 년간 대중과 희로애락을 함께해온 마치 오랜 친구나 가족 같은 스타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을 차마 지켜볼 수 없는 애정 어린 절규에 같았다. 이건 오지랖이 아니야. 내 청춘의 한 페이지를 지키려는 마지막 몸부림이야. 한 팬의 댓글은 이 집단적인 오지랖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 이러한 대중의 불안은 결코 망상이 아니었다. 곧이어 문원이라는 인물에 감춰진 첫 번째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가 사실은 이혼 경험이 있는 돌싱남이며 심지어 슬하에 딸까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문제의 핵심은 이혼 사실 그 자체가 아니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모든 사실의 연인인 신지조차 교제가 한참 진행된 뒤에야 사실상 폭로에 의해 마지못해 전해 들었다는 점이다. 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신뢰, 투명성이 시작부터 흔들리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가장 중요한 과거를 의도적으로 숨겼다는 것은 그가 앞으로 할 모든 말과 행동의 진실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첫 번째 균열이었다. 하지만 문원의 숨겨진 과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그의 정체를 의심하게 만든 것은 숨겨진 사실보다 그의 입에서 직접 나온 소름 돋는 말들이었기 때문이다. 문원의 숨겨진 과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 그의 정체를 의심하게 만든 것은 숨겨진 사실보다 그의 입에서 직접 나온 소름 돋는 말들이었기 때문이다. 의혹의 서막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올랐다. 디제이 김신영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신지와 함께 출연한 문원은 신지를 향한 애정을 과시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그러던 중 그는 순진한 표정으로 폭탄 같은 발언을 던졌다. 솔직히 코요태 신지가 그렇게 유명한 줄 몰랐습니다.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미세하게 얼어붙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그가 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국민그룹 코요태의 전성기를 모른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웠다. 당시 순정, 비몽, 실연 같은 코요태의 노래는 전국의 나이트클럽과 길보드 차트를 점령했고 남녀노소 누구나 따라 부르던 국민가요였다. 신지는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던 시대의 아이콘이었다. 그런데 그 사실을 몰랐다고? 그의 이 발언은 단순한 무지를 넘어 국민적 공감대를 무시하는 기만적인 행위로 비쳤다. 그는 왜 이런 어설픈 거짓말을 했을까? 순수함을 연기하려다 나온 실수였을까? 아니면 신지의 유명세를 보고 접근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필사적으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일까? 유명한 줄 몰랐다는 말은 순수함의 증명이 아니라 계산된 기만의 시작일 수 있다는 의심이 대중의 신뢰의 첫 번째 균열을 만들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바로 다음에 터져나왔다. 디제이 김신영이 코요태 멤버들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문원이 불쑥 대화에 끼어들었다. 신지가 멤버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잘한다고 칭찬하자 그는 기다렸다는 듯이 한마디를 덧붙였다. 선배님이 말을 되게 못하셔서 신지가 잘 정리해준다. 여기서 말하는 선배님은 명백히 김종민을 가리키고 있었다. On air, 불이 켜진 스튜디오 안, 베테랑 방송인인 김신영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며 황급히 다른 화제로 넘기려 애썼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었다. 이십 년 넘게 신지와 동고동락한 가족 같은 동료이자 가요계 대선배인 김종민에 대한 명백한 무례였다. 신지의 연인이라는 위치를 이용해 그녀의 가장 가까운 사람을 공개적으로 깎아내린 것이다. 옆에 앉은 신지의 미소가 어색하게 굳어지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다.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사랑하는 사람의 겸손함과 이십 년 지기 동료에 대한 미안함 사이에서 수만 가지 감정이 오갔을 것이다. 이 사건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는 들끓었다. 말주변이 없는 것과 배려가 없는 것은 다르다. 자기 연인 띄우자고 이십 년 가족을 바보 만든 애와 같은 비판이 쏟아졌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는가? 사랑하는 사람의 무례함, 과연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을까? 라디오 방송에서의 언행이 그의 인성을 엿보게 한 단초였다면 신지의 가장 가까운 동료들이 보인 반응은 그 의혹에 쐐기를 박았다. 빽가와 김종민이 문원을 처음으로 대면하던 날의 일화는 이미 유명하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예의를 차리는 분위기 속에서 대화가 오갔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문원의 말과 행동을 지켜보던 빽가의 표정은 눈에 띄게 어두워졌다.
그의 눈빛은 호기심에서 의심으로, 다시 차가운 경계심으로 변해갔다. 결국 그는 대화 도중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곧은 얼굴로 스튜디오를 빠져나갔다. 누군가 어디 가냐고 묻자 그는 짧게 화장실 좀 이라고 답했지만 그의 곧게 다문 입술과 싸늘한 눈빛은 그 이상을 말하고 있었다. 김종민 역시 특유의 어리숙한 미소를 지은 채 착잡하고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오직 신지만을 바라볼 뿐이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신지야, 정말 이 사람 괜찮은 거 맞아? 라고 묻는 듯했다. 이십 년 지기 동료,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속을 훤히 아는 그들이었다. 그들은 대체 무엇을 본 것일까? 카메라가 꺼진 곳에서 문원은 어떤 모습을 보였기에 가족 같은 동료들이 이토록 극단적인 거부 반응을 보인 것일까? 동료들의 싸늘한 반응은 이유가 있었다. 그들은 과거 신지가 겪었던 끔찍한 연애의 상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동료들의 싸늘한 반응은 이유가 있었다. 그들은 과거 신지가 겪었던 끔찍한 연애의 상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당당하고 강해 보였던 신지. 하지만 사람 앞에서 그녀는 놀라울 정도로 약하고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었다는 사실이 과거 그녀 자신의 입을 통해 고백된 적이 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방송인 이영자가 진행하던 한 토크쇼. 이영자는 신지의 똑 부러지는 성격을 칭찬하며 물었다. 신지 씨는 남자들도 아주 야무지게 만날 것 같다. 그렇지? 스튜디오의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그녀의 모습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돌아온 신지의 대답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다. 그녀는 옅은 쓴웃음을 지으며 조용히 말했다. 아니에요. 저, 남자들한테 돈 많이 뜯겼어요. 순간 이영자의 눈이 커지고 입이 벌어졌다. 그 짧은 침묵 속에는 설마 신지가 하는 충격과 안타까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무대 위의 디바는 그곳에 없었다. 그저 사랑에 매번 상처받고 이용당했던 한 여자가 힘겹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고 있을 뿐이었다. 강한 여성의 아이콘이었던 그녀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져 있던 그녀의 아픈 과거 연애사를 수면 위로 드러낸 충격적인 순간이었다. 이 고백은 왜 김종민과 빽가가 그녀의 연애에 그토록 필사적이었는지를 설명해준다. 그들은 단순한 동료가 아니다. 신지를 지키는 인간 방패였다. 과거 김종민은 한 방송에서 신지에게 오는 대시를 쳐내느라 바빴다 고 털어놓은 바 있다.
그 상대는 가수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스타, 유명 배우까지 다양했다. 그들은 신지에게 접근하는 남자들을 끊임없이 경계하고 막아섰다. 신지가 사랑에 빠져 판단력이 흐려질 때마다 그들은 악역을 자처하며 그녀를 보호하려 했다. 특히 한 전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그 사람은 별로가 아니라 너무 별로였다. 내가 얼마나 돈을 많이 꿔줬냐, 며 분통을 퍼뜨리기도 했다. 그들은 언제나 그분들도 힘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무조건 신지 편이나 라고 선언하며 신지를 향한 변함없는 의리와 애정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눈에는 지금의 문원 역시 과거의 나쁜 놈들과 겹쳐 보였을 것이다. 또다시 같은 상처를 받게 둘 수는 없다는 절박함, 제발 이번만은 아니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그들의 얼굴에, 행동에 그대로 드러난 셈이다. 이처럼 가까운 동료들의 걱정만으로도 상황은 심상치 않았지만 여기에 미스터리한 반응이 하나 더해지며 의혹은 증폭된다. 바로 연예계 대표 마당발로 통하는 방송인 홍석천의 반응이었다. 그는 신지와 문원의 결혼 소식을 다룬 기사 영상의 축하의 말 대신 의미를 알 수 없는 음이라는 단 한 글자와 눈물을 흘리는 이모지를 댓글로 남겼다. 연예계의 수많은 비밀과 속사정을 꿰뚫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그가 왜 명확한 입장 표명 대신 침묵과 눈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을까? 만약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당신의 결혼 소식에 이런 반응을 보인다면 당신은 그 결혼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겠는가? 그의 침묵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가? 이 짧은 댓글 하나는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불안감을 더욱 키웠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이 모든 논란의 한복판에 서 있던 신지는 마침내 침묵을 깨기로 결심한다. 쏟아지는 의혹, 팬들의 절규, 동료들의 아픈 눈빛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해명문 발표가 아니었다. 훨씬 더 대담하고 정면 돌파에 가까운 방식이었다. 이것은 그녀의 인생을 건 승부수와도 같았다. 그녀는 이 논란에 가장 격렬한 반응을 보였던 멤버 중 한 명인 빽가와 함께 박명수가 진행하는 라디오쇼 생방송에 출연하겠다고 발표했다. 그것도 청취자들의 사연에 대해 자신의 소신을 밝히는 소신발언 코너였다. 논란의 당사자가 그 논란에 가장 반대하는 인물과 함께 자신의 신념을 밝히는 자리에 나선다는 것, 이보다 더 극적인 장면이 있을까. 이제 모든 시선은 라디오 부스를 향하고 있다.
과연 그녀는 자신의 사랑을 변호할 것인가, 아니면 모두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고백을 할 것인가. 신지의 소신 발언 예고에 모두가 숨을 죽이고 라디오 주파수에 귀를 기울이던 바로 그때 상황을 더욱 절망적으로 만드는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되었다. 바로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신지와 턱시도를 차려입은 문원의 행복한 모습이 담긴 웨딩 촬영 사진이었다. 논란의 폭풍 속에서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들처럼 환하게 웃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은 이 결혼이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현실이 되었음을 알리는 낙인처럼 보였다. 완벽하게 연출된 조명 아래 그들의 미소는 현실의 논란과 기이한 불협화음을 이루며 대중의 마음에 더 큰 불안을 새겨 넣었다. 이 사진 한 장에 팬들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던 이들의 절규는 더욱 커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녀를 향한 애끓는 호소가 쏟아졌다. 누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파혼해도 우리가 다 모르는 척해줄게요. 제발, 이건 조상신이 멱살 잡고 끌어내 주려는 마지막 기회예요. 제발 그 손 놓지 마요. 팬카페 게시판은 분노와 슬픔, 간절한 기도가 뒤섞인 글들로 가득 찼다. 언니, 제발 그 사람 눈빛 좀 봐요. 거기에 정말 사랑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세요. 와 같은 댓글은 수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그들에게 이것은 더 이상 한 연예인의 결혼이 아니라 자신들이 사랑하는 스타를 구하기 위한 절박한 외침이었다. 상황을 더욱 의심스럽게 만든 것은 결혼을 서두르는 듯한 모습이었다. 통상적인 순서, 즉 예식장 예약과 날짜 확정 이후에 진행되는 웨딩 촬영을 무시하고 사진부터 찍은 것에 대해 측근들은 코요태의 신곡 발표와 연말 전국 투어 콘서트 등 바쁜 스케줄 때문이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이 해명은 대중의 의심에 기름을 부었다. 아무리 바빠도 결혼의 가장 중요한 절차들을 건너뛰고 사진부터 공개하는 것이 상식적인가? 혹시 이 모든 논란을 기정사실로 덮어버리고 신지가 마음을 바꾸기 전에 되돌릴 수 없는 관계로 묶어두려는 계산된 행동은 아니었을까? 이 석연치 않은 해명은 또 하나의 의혹을 낳으며 문원을 향한 불신을 더욱 키웠다. 결국 대중의 비난은 극단으로 치달았다. 문원을 향해 공사 성공에 따른 원색적인 비난까지 등장하기 시작했다. 공사는 유흥업소에서 손님을 속여 금전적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일컫는 매우 경멸적인 의미를 담은 은어다. 이는 대중이 문원을 단순히 부적절한 연인을 넘어 신지의 부와 명성을 노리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사기꾼으로 보고 있음을 의미하는 충격적인 표현이었다. 신지의 돈과 연예계 진출을 목적으로 한 사기 결혼일지도 모른다는 극단적인 의심까지 공공연하게 제기되었다.
그렇다면 신지는 왜 이 모든 경고와 비난을 외면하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 여기서 우리는 낸시랭의 사례를 통해 한 가지 심리적 함정을 엿볼 수 있다. 바로 내가 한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운 심리, 즉 인지부조화의 더디다. 사람은 자신이 감정과 시간을 쏟아부어 내린 중대한 결정을 쉽게 부정하지 못한다. 그것을 부정하는 순간 자신의 판단력과 그동안의 시간, 감정 모두가 무너져 내리기 때문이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것을 걸었기에 이제 와서 그 모든 것이 실수였다고 인정하는 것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것과 같다. 낸시랭 역시 왕진진의 사기 행각이 만천하에 드러났을 때 기자회견을 자청하며 제가 선택한 사랑이고 결혼이라며 눈물로 그를 감쌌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아니라고 외쳐도 내가 선택했으니 괜찮을 것이라는 믿음에 덧대 스스로를 가둬버린 것이다. 어쩌면 지금 신지 역시 비슷한 심리적 기로에 서 있는 것은 아닐까? 쏟아지는 비난에 맞서 자신의 선택을 지켜내야 한다는 오기가 오히려 그녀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 모든 의혹과 절규, 그리고 복잡한 심리가 뒤엉킨 채 운명의 날이 밝았다. 약속된 라디오 생방송 당일, 신지는 방송국 복도를 홀로 걸었다. 수많은 생각이 그녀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을 것이다. 차가운 형광등 불빛이 길게 뻗은 복도에는 카메라 불빛도 환호성도 없었다. 오직 그녀의 또각거리는 구두 소리만이 무겁게 울려 퍼졌다. 그녀의 표정은 보이지 않았다. 마침내 그녀는 박명수와 빽가가 기다리고 있는 스튜디오 문 앞에 섰다. 그녀의 손이 천천히 차가운 금속 문고리를 향했다. 곧 문이 열릴 것이다. 라디오 부스의 문이 열리고 신지가 마이크 앞에 앉았다. 온 에어에 켜진 빨간불 너머로 수많은 이들이 숨죽인 채 그녀의 입을 주목하고 있었다. 바로 옆자리에는 그녀의 이십 년 지기 동료 빽가가 무거운 침묵 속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다. 과연 그녀의 첫 마디는 굳건한 사랑의 증명이 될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의 전주곡이 될 것인가. 그녀의 미래가 걸린 운명의 갈림길이었다. 지금까지 제기된 위험 신호는 차고 넘쳤다. 뒤늦게 밝혀진 그의 이혼 과거와 자녀의 존재, 전국민을 상대로 한 유명한 줄 몰랐다는 어설픈 거짓말, 이십 년 지기 동료를 향한 무례한 언행, 그리고 빽가와 홍석천이 보낸 싸늘한 경고까지. 여기에 낸시랭과 남현희의 사례에서 나타난 비극의 전철은 이 모든 의혹에 서늘한 무게감을 더했다.
이 모든 조각들은 흩어져 있을 때는 단순한 불만처럼 보였지만 한데 모아놓고 보니 한 사람의 인격을 가리키는 거대한 화살표와 같았다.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그녀는 왜 이 결혼을 강행하려는 것일까? 사랑에 대한 굳건한 믿음 때문일까? 아니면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려 되돌아갈 수 없다는 심리적 압박감 때문일까? 하지만 이 모든 의혹의 반대편에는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든 기꺼이 그녀의 편이 되어줄 든든한 사람들이 있었다. 그녀의 상처를 보듬고 대신 화를 내주었던 동료들, 그리고 파혼을 하더라도 모든 것을 없었던 일처럼 덮어주겠다며 눈물로 호소하는 팬들. 그녀를 향한 이 거대한 걱정의 물결은 그녀를 올가매는 족쇄가 아니라 사실 그녀를 보호하는 가장 푹신한 안전망이었다. 파혼해도 괜찮다는 외침은 당신이 무너져도 우리가 받쳐줄 테니 부디 당신 자신을 구하라는 가장 따뜻한 형태의 사랑이었다. 그녀의 선택이 사랑을 지키는 것이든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든 그들은 그녀가 혼자가 아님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이 결혼은 결코 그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다. 결국 모든 것은 그녀의 선택에 달렸다. 사랑과 의심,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그녀는 어떤 결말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